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다와 인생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나는 지금 어디에 서 있는가 라는 주제가 되겠습니다. 강의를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기 자신의 인생이 소중하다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생각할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는 지금 어디에 서 있는가 라는 문제입니다. 여기에 대한 의문을 던지고 냉철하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도라는 것은 차를 마시기 이전에 명상이 중요합니다. 명상이라는 것은 자기를 살펴보는 시간이다. 자기를 살펴본다는 것은 지금 현재 실존의 문제를 가지고 다뤄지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은 어디에 서 있는가, 이 점에 대해서 깊이 헤아려 보셔야 됩니다. 헤아려 봤을 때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방향이 제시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옛날에 어느 죄수가 감옥을 탈옥하여 강야를 걷고 있었습니다. 강야를 걷고 있는데 마침 술 취한 코끼리가, 미친 코끼리가 쫓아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수는 도망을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가다 가다 도망을 가다가 어쩔 수 없어서 어느 우물가가 나오더라는 겁니다. 우물가에 넝쿨줄을 잡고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밑으로 내려가니까 코끼리는 더 이상 추적을 못하고 위에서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우물가 밑에는 동룡이 입을 딱 벌리고 내려오기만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내려오기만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사방에는 독사 네 마리가 언제든지 재수를 물려고 버티고 있고요. 그 넝쿨줄을 잡고 있는데, 넝쿨줄에는 또 잡고 있는 넝쿨줄에는 낮에는 흰쥐가 와서 넝쿨줄을 갉아먹고 밤에는 검은쥐가 와서 갉아먹더라는 겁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우물가의 벌들이 언제든지 이 재수를 쏘려고 벌들이 날라들고 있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 어디선가 우물가에서 아주 달짝하고 맛있는 꿀이 한 방울 한 방울 똑똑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다섯 방울의 꿀방울이 떨어져 있는데 그 맛이 기가 막히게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재수는 현재 처해 있는 상황을 그 꿀맛에 잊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 비유에는 어떤 비유냐? 광야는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를 얘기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 사바세계를 얘기한다. 이 동룡은 뭐의 비유가 되느냐? 저승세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코끼리는 죽음을 얘기하는 것이고, 벌은 근심과 걱정을 얘기하는 것이고, 네 마리의 독사는 우리의 육신, 4대 육신, 지수화풍으로 이루어졌다고 하죠. 이 육신이. 네 마리의 독사는 4대 육신을 의미한다. 흰쥐와 검은쥐는 낮과 밤을 얘기하고 넝쿨줄은 생명선을 얘기한다. 다섯 방울의 꿀방울은, 꿀은 뭐냐? 다섯 방울의 꿀은 재물욕, 명예욕, 식욕, 색욕, 수면욕, 늘 편해지려고 하는 그 욕심을 얘기합니다. 그 욕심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데 재수는 다섯 방울의 꿀방울에 취하여 현재 상황을 잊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비유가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가 아주 무릎을 치고 기가 막힌 비유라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상황이 여러분 지금 어디에 서 있습니까? 이것에 대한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이 위기상황을 과연 어떻게 타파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위기상황을 어떻게 타파할 것인가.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부정의 길이고 하나는 긍정의 길입니다.
부정의 길은 뭐냐? 사즉생, 죽기로 결심하면서 사는 길을 찾는 도리다. 자기가 놓여진 상황을 위험스럽다고 그 상황에 복종하지 않고 그것을 정면으로 맞서서 파괴하고 거부하는 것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코끼리를 만나면 코끼리를 죽이고 독사가 덤벼들면 독사를 쳐 죽이고 벌들이 쏘면 벌을 쳐 죽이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것입니다. 임제록의 말씀에 비유하면 이런 겁니다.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쳐버리고 조사를 만나면 조사를 베어버린다. 아라한을 만나면 아라한을 죽이고 부모를 만나면 부모를 거부하고 권속을 만나면 권속을 없애버린다. 그래야 비로소 해탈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은 나는 나로서 철저하게 존재하라는 것이요. 예, 나는 나로서 철저하게 존재했을 때 일체 사물에 구애받지 않아야 일체를 뛰어넘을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임제선사께서 말씀하시는 일체를 죽인다고 한다는 말은 불경스러움이 아닙니다. 주어진 상황에 복종하지 않고 파괴하고 철저히 맞대결하는 그 기백을 얘기를 합니다. 부처의 권위도 조사의 권위도 부정됩니다. 여기서는 부모와 자식이란 혈연적 굴레도 파기되고 권속들의 인정도 무너뜨립니다. 진실로 자기 자신의 길을 가는 사람은 자기 외에 그 어떠한 것도 맹목적으로 추종하지 않는 불사의 길입니다. 이 길을 임제선사는 얘기합니다. 부정의 길. 여러분, 두 번째 시간 나는 지금 어디에 서 있느냐를 여러분 파악하시고 첫 번째 가르침 부정의 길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나머지 부분도 강의할까 합니다. 여러분 강의 들으신다고 수고 많았습니다.